움직여 봐봐.
얘가 뭐예요?
두꺼비 같아요.
두꺼비?
두꺼봐, 두꺼봐, 뭐하니 너?
안녕, 두꺼봐. 움직여봐. 반가워.
더 가.
어, 두꺼비.
응.
가봐, 가봐.
가, 얼른 가. 응. 이거 움직이니까 더 가만히 있다.
아이, 뛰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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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이쪽으로 가보게 해봐. 아버지가 더 움직여. 응. <laughs> 움직여봐. 응. 두꺼봐. 뭐해? 너 거기서 뭐하니? 응?
두꺼비, 두꺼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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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
잘 생겼네요.
응. 방향을 탁 틀었어.
이리 오렴. 아이.
안녕. 일로 와. 어머, 이 강아지도 쳐다.